자, 매주 한 번씩 살아갈 만한 가치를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예, 그래도 살만한 세상 시간인데요. 오늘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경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아, 태풍이 지나가고 이제 정말 가을이 된 것 같은데요.
네.
병원이나 보건소마다 독감 백신 주사를 접종하기 위해 찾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는 우리 면역 시스템이나 스트레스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오늘은 마음의 백신 맞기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스트레스가 많으면 우리 몸이 약해져서 뭐 감기라든지 면역력 체계가 떨어진다는 건 뭐 여러 연구를 통해 잘 밝혀졌는데요. 그래서 감기도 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죠.
예.
네, 저도 사실 응급실에 근무할 당시 너무 긴장하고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 한 달간 감기가 떨어지지 않았던 적이 있는데요.
네.
주위에도 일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 보면 꼭 며칠 있다 콜록거리며 마스크를 쓰고 나타나더라고요.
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몸은 뇌에서 온몸으로 연결되는 신경계와 각종 호르몬 분비, 몸을 지키는 면역 시스템, 이 세 가지가 잘 유지되어야 건강할 수 있는데요. 도로 상황으로 비유하자면 잘 뚫린 도로만 있다고 원활히 운전할 수가 없는데요. 신호체계도 필요하고 난폭 운전이나 불법 운전을 하는 사람을 감시하는 경찰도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의 뇌가 피로하게 되면 이 세 가지 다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신경계가 문제가 생기면 자꾸 몸에 열이 오르거나 혹은 손발이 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잦은 변비, 설사 등이 동반이 됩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분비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과다 분비로 혈당이 올라가고 당뇨병, 비만 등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면역계 문제가 생기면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작은 염증, 감기 등이 자주 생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마음과 몸이 결국 하나이다. 뭐 하나라서 이렇게 아픈 거다. 뭐 이렇게 의미를 좀 확대 해석해도 될까요?
아, 네, 네, 당연히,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예.
네, 우리의 뇌가 힘들어지면 결국 우리 몸이 말을 안 듣게 되는 건데요.
예.
아주 당연한 말 같지만 잘 모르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또 머리로 아는 것과 내 몸에 배어있는 것과는 정말 다른데요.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면 안 좋은 거지 하면서도 악순환의 고리를 끊지 못합니다.
그렇죠. 예.
하루 종일 일에 쫓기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마구 분비가 되니까 커피나 에너지 음료를 들이키고 집에 가선 또 일찍 자지 않고 티비를 보거나 맥주를 마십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라고 다들 생각은 하시지만 그런 활동들이 뇌를 더 괴롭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지쳐있는 상태에서 감기나 독감이 유행하면 내가 걸릴 수 있는 거죠. 면역이 약해져 있으니까요.
네. 우리가 그 철 되면은 늘 그 감기 예방 백신을, 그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지 않습니까? 이 마음의 백신도 맞아야 된다는 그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마음의 백신 맞기에 대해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수면, 식사, 산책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네.
우선 스트레스나 우울증에서 가장 먼저 적신호가 켜지는 곳은 바로 잠자기입니다.
예.
잠들지 못하고 중간에 자주 깨며 자도 개운하지 않다고들 하시죠. 그런데 가만히 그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잠들기에 좋지 않은 행동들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오후에 커피 마시기, 저녁 늦게 운동하기, 잠들기 전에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으로 게임이나 인터넷 검색을 합니다.
예. 예.
다 좋지 않죠.
어.
우리가 푹 잘 잘 수 있도록 하는 데는 밤 동안에 분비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중요한데요.
예.
깜깜한 밤에 분비가 되고 새벽 두 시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런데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인터넷을 하다 잠들면 전체 수면 시간이 비슷해도 전혀 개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에서는 블루 라이트라고 해서 잠을 깨우는 불빛이 나오거든요.
예.
시력에도 좋지 않습니다. 마음의 백신 맞기 첫째는 우선 밤에 티비나 핸드폰 보지 않기, 늦어도 열한 시 전에는 꼭 잠들기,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커피나 에너지 음료 마시지 않기입니다.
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뭐 하나도 잘 되는 게 없는 그런.
네.
<laughs> 근데 그게 습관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습관이라는 게 정말 무서워서 이 간단한 일인데도 잘 안 되는데요. 습관을 좀 바꾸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당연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식사인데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패스트푸드는 좋지 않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비싼 보약이나 비타민보다 중요한 것은 햄버거나 피자 등의 간식류가 아닌 제대로 된 식사를 삼십 분 정도에 걸쳐 천천히 먹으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예.
어, 지금도 식당에 가보면 오 분 혹은 십 분 만에 입안에 막 밀어넣고 급하게 드시는 분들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만성 소화불량과 위염 등에 시달리기 쉬운 거죠. 명상 기법 중에 하나가 아몬드나 땅콩을 입안에 넣고 그 모양을 느끼면서 천천히 씹어보고 맛을 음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
식사를 천천히 여유 있게 집중해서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어.
네, 마지막으로는 산책, 즉 몸을 움직이는 건데요. 바쁜 직장인이라면 시간을 내기 쉽지 않습니다.
네.
아침 일찍 집 주변을 산책하는 것이 좋겠지만 그게 여의치 않다면 점심시간에 짬을 내서 직장 근처라도 한 바퀴 도는 것이 좋습니다.
네.
출퇴근을 자동차나 대중교통으로 해서 잘 걷지 않는 분이라면 더더욱 점심시간에 잠시 걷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아, 나는 도저히 어디 나갈 곳이 없어. 이런 분들도 계실 건데요.
그렇죠.
그럴 때는 직장 내 건물의 계단 오르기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의사분은 운동할 시간이 없어 매일 십 층 본인 사무실까지 걸어 올라가기를 실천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어, 예.
예, 오늘부터는 오후 열한 시 전에 잠들기, 식사 삼십 분 동안 천천히 하기, 하루 한 번은 꼭 산책하기로 마음의 백신 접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뭐 어린아이들만 하는 게 아니고 규칙적인 그 생활을 하시는 분들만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사실 누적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 전체 인생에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당장 좀 실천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살만한 세상, 지금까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경 원장이었습니다.